자, 그럼 백사십팔 페이지 일 번 논리 어휘 완성 문제입니다. 흐름 완성 문제. 주어진 밑줄 세 개에서 각 밑줄에 두 개의 어휘가 들어가 있어요. 그 두 개의 어휘 중에서 맞는 거 골라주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이것도 A번 밑줄 앞에까지가 글의 주제다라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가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까지, 여기가 글의 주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단어는 procrastination, 이건 delay죠. 까먹지 마세요. delay입니다. Put off가 되겠죠? 행동하는 것을 뒤로 밀어버린다라는 이 단어의 핵심의 의미입니다. 즉, 아카라시아가 그냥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걸 하지 않고 뒤로 밀어버린다는 핵심의 의미가 아카라시아가 되는 거예요. 이 아카라시아는 뭘 의미하냐면 뭔가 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정말 보다 나은 판단력으로서는 바로 해야 되는데 그 판단력으로서는 바로 해야 되는데 그거와 대항해서 다른 걸 해버리는 거예요. 즉, procrastination. 뒤로 미룸이라는 이 단어에 대한 정의 설명하고 있죠. 기원하고 뒤로 미룸. 뭡니까? 자, 우리들의 이성으로는 지금 바로 해야 돼요. 하지만 생각이죠, 이건. 생각으로서 바로 해야 되는데 현실은 뭐 한다? 어, 뒤로 미룸이죠. 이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럼 예시 들어갑니다. 우리가 중요한 걸 하지 않고 뒤로 미룬다면 우리들은 우리 자신의 뭐다? 이익과 이익과 반대되게 행동하는 거예요. 빨리, 그냥 빨리 빨리 해야지 나한테 이득이 되는데 그거를 반하여 반대해서 행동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어, 만족시켜주는 거예요. 우리 욕구를 만족시켜줍니다. 뭐 우리가 즉각적으로, 자, gratification은 감정, 감각, 욕구 충족이에요. Gratification보다 욕구 충족입니다. 즉각적으로 욕구 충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뭐 단어 암기해야 되는 졸려. 저 자는 거예요. 이것도 뭐다? 뒤로 미루는 겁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우리 자신의 자, 조금 멀리 바라볼 수 있는 목표와 우리 자신이 잘 살아갈 수 있는 것. 즉, 여기서는 역접 관계로 하시면 되겠죠. A번에 들어갈 건 뭐예요? 자, 단기 욕구 충족. 단기 욕구 충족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반대로 long term. 장기 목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있어, 없어? 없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sacrificing, 없앤다가 돼야 되겠죠. 그럼 여기까지도 뭡니까? 그렇죠. 이 뒤로 미룬다는 것의 핵심의 의미가 무엇이냐? 자, 그럼 핵심의 의미는 뭡니까? 어, 현실. 뒤로 미룸으로써 뭐 하는 거예요? 순간 욕구, 순욕. 순간 욕구는 있고, 장기간의 목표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장기간의 목표 우리 해야 될 일이에요. 맞죠? 자, 그럼 뒤에 이 뒤로 미룬다는 것의 근본은 뭡니까? 우리가 기꺼이 뒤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뭔가를. 맞죠? 뭐에도 불구하고 네가 알고 있어요. 앞에 나왔던 거죠. 뒤로 밀어드린, 뭔가를 뒤로 밀어버린다는 게 너가 잘 살게 만들어, 못 살게 만들어? 못 살게 만드는 거죠. 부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게 만드는 건데 그거를 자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뒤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왜? 이게 순간 욕구 충족이 더 땡기니까. 맞죠? 자, 앞에 나왔던 예시입니다. 눈앞에 뭐 있다? 중요하게 처리해야 될 서류들이 그냥 뭉치로 쌓여있는데, 자, 너는 뭡니까? 그 서류에 다가가지도 않는 거예요. Get 다가가지도 않는 거죠. 자, 그러면서 서류를 처리 안 했으니까 부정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정답은 뭐 고정이 됐네요. 정답은 고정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새로운 직업이에요. 네가 찾아봐야 되는데 뭡니까? 자꾸 자꾸 뒤로 미룬 거예요. 자꾸 자꾸 새로운 직업을 찾아봐야 되는데 뒤로 미룬 겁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네가 네가 현재 place, current place of employment, 네가 현재 가지고 있는 직업, 그 네 현직이 지금 하고 있는 일, 가는 것 자체가 너 존재에서 가장 쓰레기하고 가장 스트레스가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직업이 잣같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새로운 직업을 안 찾게 되는 거예요. 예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면서 무언가를 하는 걸 뒤로 밀어버립니다. 지금 정말 필요한 거를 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 뒤로 밀어, 밀어버려요. 그 이유가 뭐예요? In favor of는 뒤가 좋은 겁니다. 그렇죠? 뭐가 좋아서? 뒤가 좋아서 좀 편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 좋아서 지금 해야만 하는 중요한 일을 뒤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한다? 이 더 뒤로 밀어라라는 악마, 이 bane이 이때 demon의 동의어가 되겠죠? 그 악마에게 계속해서 뭐 하는 것뿐입니까? 네. 악마를 굶주리게 만드는 것뿐입니다. 더, 더, 더 탐욕스럽게 만드는 것뿐이에요. 자, 따라서 정답은 몇 번 됩니까? 네, 이 번 되는 거죠. 즉, 뒤로 미룬다는 거는 현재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를 음, 뭐 그게 중요한 일이라면 해야죠. 근데 중요하지 않으면 뒤로 미뤄도 돼요. 오늘 일은 내일로. 일의 우선도를 만든 다음에 해야만 하는 일이 있으면 그 해야만 하는 일은 끝내고 차근차근 나가세요. 정확하게. 화이팅!